미스트롯에서 3위에 오르며 스타덤에 오른 홍자. 여리여리한 몸에서 뿜어져 나오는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수많은 행사를 다니며 스타 반열에 올랐는데요. 그런 그녀가 큰 말실수를 하는 바람에 한동안 자숙을 하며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등으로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트로트 열풍이 불었는데요. 송가인, 임영웅을 포함한 트로트 신예들은 큰 인기를 누리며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며 행사를 하였습니다. 홍자 역시 여러 예능에도 출연하며 수많은 행사에 초대받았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2019년 전라남도 영광에서 열린 영광 법성포 단오제 축하 공연에서 한 발언으로 구설수에 오르게 됩니다. 홍자가 말하길 전라남도 영광 단오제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돼 영광이다. 전라도 행사에 처음 와본다. 라며 무대에 올라오기 전에 전라도 사람들은 실제로 보면 뿔도 나 있고 이빨도 있고 손톱 대신 발톱이 있고 그럴 줄 알았는데 여러분 열화와 같은 성원 보내주셔서 너무 힘나고 감사하다. 라고 말했습니다. 분위기를 띄우려고 한 말이었지만 표현이 잘못되어 전라도 비하 발언이 된 것이었는데요. 지역 비하의 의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표현 방식이 전라도민들에게 큰 상처와 불쾌함을 준 과한 농담인 것은 분명했습니다. 홍자는 자신의 SNS에 적절치 않은 언행으로 불쾌감 드려 죄송하다. 변명의 여지가 없는 실수다. 경솔한 말과 행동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 라고 사과글을 올렸는데요. 하지만 이후 자신의 팬카페에 심경글을 올리며 또 한 번 논란이 되었습니다. 홍자는 지난 실수는 실수로서 남기고 앞으로는 더 담대하게 더욱더 잘 해낼 것이니 전혀 걱정 마세요. 라고 심경글을 올렸는데요. 하지만 이 글을 접한 사람들은 변명의 여지 없이 사과한다던 그가 지역 비하 논란을 그저 실수로 치부한 것에 불편함을 드러냈습니다. 홍자의 오뚜기처럼 일어나서 살게요 라는 말처럼 좋은 모습으로 많은 명곡을 탄생시키길 기대하며 앞으로는 사건 사고 없이 롱런하길 바랍니다.